구사가 아무래도 어, 새끼를 놓을 것 같은 느낌. 음. 와, 우리 장군이, 우리 구사가 드디어 어, 강아지를 낳습니다. 이야. 아이고, 구사. 구사야. 아이고, 꼬물딱, 꼬물딱. 음. 어미가 전부 다 핥아져가지고 아주 깨끗해졌네, 이놈들. <laughs> 구사, 이거 저기, 어? 강아지 새끼 낳았다고 이거 지금 북엇국 끓이는 거야?
황태.
황태, 황태?
응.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.
야. 음, 뭐 그래도,
아니, 베란다에 애가 나가고 북어 머리를 끓이면 좋다는 소리를 내가 어디서 들은 것 같거든?
음,
근데 그게 없어갖고 황태하고.
음. 우리도 오늘 이- 이거는 간 안 한 거는 구사 주고 우리 해갖고 우리 황태국 먹어야 되겠대 오늘.
음, 간 안 왔어. 어. 음.
야, 오늘 그래도 지금은 두 마리 났는데 한 두 시간 정도 됐거든? 더 나올라나? 나 가봐야 되겠어.
두 마리만 낳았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아이고. 그래도 다행히 두 마리만 내대. 그거 뜨거운 거 주면 안 돼. 아, 급하게 두 마리.
사료는 안 먹는데 이건 먹는다. 알아서 시켜줄게. 뜨거워. 너무 음, 시켜줄게, 시켜줄게.
우와, 북엇국 갖다 줬더니 아주 엄청 잘 먹네. 응?
사료는 입에, 입에도 안 되네.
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사료도 엄청 먹더니 사료는 아예.
평상시에 사료도 엄청 좋아하는데
응.
입에도 안 되네.
야,
야, 가, 아이고, 강아지나 사람이나 똑같다. 진짜. 북어, 아니, 오늘 시장 가서 북어 대가리, 아니, 황태, 어, 대가리, 음, 대가리가 아니라 몸이랑 같이 있는 걸 좀 사다가 푹 가줘야 되겠다.
와, 진짜 잘 먹는다. 야. <laughs> 어, 황태, 황태, 어. 좀 사와야 되겠다, 야. 음. 우와, <laughs> 참나.
아니, 우리 강아지 키우면서 있잖아.
음, 맞아, 처음이야.
새끼 난 거 처음 아니야? 나 처음에 너무 신기해.
야, 진짜 잘 먹는다. 치, 또 해줘야 되겠다, 이거.
또 해줘야 되겠다. 자기, 아니, 자기 먹으려고 냅둔 거 <laughs> 점심에 또 끓여줘야 되겠다. 천천히 먹어. 응.
아예 사료는 아예 거들떠 보지도 않네. 음.
고생했네.
음.
천천히 먹어. 아유, 다 먹었다. 어떡하지? 내가 점심 때 또 해줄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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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요.
이야, 어우, 비었어.
아이고, 잘했어. 잘했어. 이따 또 점심 때 해줄게.
싹 비었어. 야, 그릇은 먹지 마. <laughs> 구사야. 아이고, 요것도 요거 요거 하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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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졌어, 넘어졌어.
자야, 아유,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? 이따가 더 갖다 줄게. 내일 많이 끓여줄게.
그거 잘 먹었어?
국물을 넉넉히 잡아서 <laughs> 한강인데 국물까지 싸먹었네.
야.
내일 많이, 내일 많이 끓여다 줄게.
<laughs> 야, 늦게 나온 놈은 조그만하다. 제일 먼저 나온 놈은 이렇게 크고, 늦게 나온 놈은 이만하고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꼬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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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우와, 이거 오늘 태어났는데도 이렇게 크냐? 응? 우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휴, 배 봐, 배, 배. 하도 먹어서, 이 새끼들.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, 이거. 응? 너무 웃겨요. 꼼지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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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꼼지락. 응? 그래도 세 마리 태어나길 다행이지. 우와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응.
아니, 아침만 해도 두 마리였었는데 이것들이, 어? 한 마리를 더 낳아가지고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자, 일로와. 어, 일로와. 그래. 자. 음, 예뻐라. 응? 발 있는 데가 하얘가지고 이쁘다. 털이 있어서. 응? 자, 응? 네, 봐봐. 아이고, 아이고. 야, 아이고. 하루 지났는데 벌써 애들이 반드름해졌네. 응? 하루 지났는데, 아이고, 이것들 봐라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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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? 꼼지락, 꼼지락. 아이고. 구사야, 여기 봐. 아이고, 이뻐라. 응? 세 마리 났어. 아이고, 자는 거 봐. 아이고, 자는 거 봐. 아이고, 이뻐라. 구사야. 됐어? 알았어. 응. 어, 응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이뻐라. 웃는다, 웃어. 구사, 구사야.
어, 아이고, 아이고, 봐라. 깜짝이야. 와. 음. 꼬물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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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물락. 아이고. 이야, 이놈 되게 커. 어, 저 봐봐. 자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응? <laughs> 자. 어, 봐라. 자, 자. 아이고. 세상 구경했어. 응? 자, 봐봐. 자, 봐봐. 응. 응, 봐봐. 아이고. 자.